한옥 복원공사, 전통 한옥 복원공사입니다. 문간채의 모습인데 부재도 좋고 위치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옛날 사또님 사시는 관아처럼 큰 대문이 아직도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 사랑채, 문간채를 지나면 이렇게 사랑채가 또 있습니다. 사랑채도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툇마루도 있고, 보통 사랑채 왼쪽 마루가 이렇게 한 칸, 이렇게 간격이 넓은 곳은 굉장히 찾기 어려운데, 이렇게 생긴 부재를 완벽하게 샌딩하고 오일 스테인과 스텐 약품, 오일 스테인과 특수 약품을 섞어서 처리한 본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복원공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우측 석가래입니다. 그리고 회벽, 회벽을 이렇게 마감을 했고, 여기가 광입니다. 광. 회벽 마감을 하고, 석가래도 이렇게 밝은 투명이 아닌 오일스테인 본연의 칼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전기공사도 애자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 여기 마루 상층부입니다. 상층부인데 이렇게 격자창까지도 마감을 다 했습니다. 격자창 안쪽은 광입니다. 그리고 이 한옥의 특징이 이 중간 부분, 상량보가 있는 부분 두 군데가 안쪽이, 위쪽이 광마루입니다. 위쪽에 다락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 내부가 이렇게 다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벽체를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하고, 마루입니다.
아따, 대추머리 한번 따라.
마루도 샌딩을 한 후에 이렇게 기둥까지 전체가 완벽하게
난 대추머리 모르는데. 뒤쪽으로 한번 써요. 아, 이거 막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특색이에요.
이렇게 여기 광입니다. 이렇게 어느 쪽에서나 어느 쪽에서 보든 간에 이렇게 완벽한 복원공사를 통해서 한옥의 느낌이 완벽하게 살아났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풀숲에 앉아갖고 벌집 있잖아요. 풀숲에 앉아갖고 찾아보면 뭐가 있어? 벌 곤충 맞추고 있다. 주로 다니는 것도 전문가고.
이 안쪽에 여기에 상량보가 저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올라가잖아. 꿀이 떨어지거나 밤에 와갖고 따가.
음, 전면 우측 방입니다. 여기도 격자창, 송풍. 이 부분은 어, 상량보입니다. 어, 상량보를 여기 횡보 위에다가 제대로 올려서 상량보, 횡보, 그 밑에 중보가 다시 있습니다. 전통 한옥의 정석을 보여주는 그런 집입니다. 마루입니다.
오리지널 제대로 된 수, 집 한옥복원공사 전북 고창 상하면입니다. 더운 날씨에 복원공사 하시느라고 고생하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